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날씨가 상당히 선선하고 좋습니다. 오히려 뭐 요즘에는 볕이 나면 오히려 무덥더라고요. 볕이 안 나고 이렇게 약간 구름이 있는 날씨가 일하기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놀러 다니기에도 차라리 이런 날씨가 선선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땡빛이 내리쬐면 엊그제 제가 해운대 다녀왔는데 아, 에어컨을 안 켜고는 다닐 수가 없더라고. 햇빛이 쨍쨍 내리쬐니까. 자, 오늘 보여드릴 고기는 벵에돔 중에서도 아가미 뚜껑에 요렇게 검은 테가 있으면 뭐다? 긴꼬리 벵에돔이다. 자, 요렇게 일반 벵에돔하고 좀 구분을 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자, 보시면 뭐 같이 잡혀온 건데 일반 벵에돔은 요 아가미 뚜껑을 보시면 검은 테가 없죠. 아, 제가 지금 왼손을 좀 이렇게 손목을 좀 다쳐가지고 손목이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요 부분에 검은 테두리가 거의 없죠. 그렇죠. 그런데 요 놈을 보시면 어, 아가미 가장자리에 요렇게 검은 테가 있습니다. 요 긴꼬리 벵에돔 요걸, 요걸로 어, 구분하시면 정확합니다. 오늘 제가 요거는 이제 그 통영 거제대교, 신거제대교 밑에 있는 견유위판장에서 어, 매입을 해온 벵에돔 되겠습니다. 무게를 한번 달아볼까요? 어, 두 분 드실 거라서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죠. 한 일 킬로그램 가까이 나갈 것 같은데 무게 한번 달아봅시다. 일 킬로그램 조금 안 되네. 구백 그램. 구백 그램 가격만 받고 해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물에 잡힌 고기라서 조금 이렇게 비늘이 벗겨진 흔적이 있는데 벵에돔 같은 경우는 껍질도 질기고 어, 요 정도 상처로는 뭐 살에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손질해 가지고 어, 맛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특별히 어디 뭐 이렇게 다치지도 않았는데 엊그제부터 이렇게 손목하고 이렇게 엄지 쪽이 이렇게 잘 안 굽혀지더라고요. 좀, 좀 아파요. 그래서 일을 갖다가 며칠 동안 이렇게 활발하게 못 했습니다. <laughs> 자, 긴꼬리 벵에돔 여러분들도 뭐 티비 프로그램이나 뭐 낚시 채널이라든지 유튜브 이런 걸 통해서 뭐 확인하셨듯이 어, 돌돔, 감성돔, 뭐 참돔 이런 것과 더불어 우리나라 사 대 돔이라고 이렇게 불리는데, 어, 사실상 요 이제 벵에돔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조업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어, 주 대상으로 해서 잡기는 쉽지가 않고 이렇게 그물에 가끔씩 손님 고기로 몇 마리씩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낚시를 좋아하시는 우리 조사님들한테는 이제 지금 한 사월달, 오월달부터 이제 우리 남해권 이렇게 수온이 조금씩 올라가면서부터는 이렇게 아주 멋진 손맛을 보여주는 레저 낚시의 어, 대명사로 어, 그렇게 알려진 고기지만, 어, 시장 같은 데 가도 지금 이 정도 되는 사이즈가 원래 이제 벵에돔 자체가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고기이기 때문에 어, 대마도나 일본 쪽으로 내려가면 큰 개체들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온이 높은 제주도나 어, 남해안권에서도 그렇게 엄청나게 큰 개체는 상당히 보기가 드물거든요. 그 정도 되면 아까 뭐 제가 지느러미 잘라버렸지만은 한 삼십, 한 삼십, 한 칠, 팔, 삼십, 한 육, 칠 이 정도 되는 개체들은 상당히 보기가 힘든 개체입니다. 그래서 요거 저도 오랜만에 보는데 요거 손질해서 한 육질도 한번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드실 거니까 뭐 구백 그램 좀 작다면 작을 수가 있는데 점심 때 간단히 드시는 거라 괜찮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우리가 벵에돔하고 일반 벵에돔하고 이제 어, 벵에돔하고 긴꼬리 벵에돔하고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크게 이제 나누는데, 어, 낚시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보시면 우리가 흔히 이제 차구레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이제 차 색깔이 나는 이제 구르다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어, 우리가 옛날부터 이 벵에돔을 그 일본식 정확한 명칭은 아니지만 구르다이 구르다이 이렇게 불렸거든요. 우리 남해안 지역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제 벵에돔을 구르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약간 좀 다른 것들하고 이렇게 이제 접목된 그런 정확한 어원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약간 이게 노르스름하게 해가지고 약간 차 색깔 비슷하게 난다고 해서 차구레 차구레 이렇게 부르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일반적인 벵에돔과 달리 완전 이렇게 먼 해역을 이렇게 유영하고 다니는 그런 개체들, 그리고 이제 어, 먹이도 이제 예를 들어서 연안에 붙어 가지고 일반 벵에돔 같은 거는 파래 같은 것도 많이 뜯어 먹는데, 그런 것들은 약간 육식성으로 변화가 돼 가지고 새우 같은 거 많이 잡아먹고 그렇게 해가지고 몸 색깔이 전체적으로 누리끼리하게 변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또 잡아보면 또 육질이 또 상당히 좋아. 그래서 이제 그 조사님들 사이에서는 또 그렇게 하나의 또 어떤 뭐 종은 똑같겠지만 어, 사는 서식이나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보면 이제 개체가 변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서식지나 환경에 따라서 뭐 채색이나 아주 미세하게 뭐 모양도 바뀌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어, 조사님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불리는 그런 또 다른 벵에돔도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기회가 돼서 어, 그런 경우가 있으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런 것들은 구하기가 쉽지가 않죠.
인터넷에 차구레라고 검색을 하시면 많은 게시물들이 있을 거니까, 어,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안에 내장 상태를 한번 봅시다. 우리가 보니까, 어, 요 보시면 이제 먹이, 먹이를 잡아먹고 이렇게 내장 안에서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크릴새우하고 집어제하고 막 이렇게 밑밥 섞은 요 보리도 보이네. 보리도 보이고, 어. 연안에서 위를 한번 잘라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시면 밑밥을 많이 먹었죠. 이렇게 안에 요, 요, 요 기생충도 있다. 이거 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 요 내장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손질해서 드셔도 좋지만은 요런 것들, 그리고 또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그런 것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장은 좀 아무래도 좀 깨끗하게 손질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이렇게 요리를 해서 드시는 걸 권합니다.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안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요 얇은 막이 있습니다. 요거를 갖다가 얇게 점여내야 돼. 안 보이는 세균이나 박테리아, 안 그러면 기생충 같은 게 여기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씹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얇게 이렇게 따내야 됩니다. 갈비뼈 따낼 때 여기까지만 따내지 말고 전체적으로 다 따내야 되죠. 아, 고기가 너무 살이 찌가지고, 어, 상당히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손을 다쳐갖고 이거 손, 엄지손가락에 힘이 없어요. 이렇게 악, 손악에 힘이 없어가지고 지금 <laughs> 고기 손질하기가 좀 못 없잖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제가 견유 입판장에서 돌돔도 이제 좀 배가 요즘에 이제 살짝 불러오거든요. 알이 좀 커져가지고. 그래서 매입을 안 하려고 하다가 어, 돌돔도 몇 마리 일단 그래도 이제 알이 좀 들어있는 것 같아도 상당히 고기가 빵빵하고 좋길래 몇 마리 매입을 해왔는데 아마 이제 돌돔도 거의 끝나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물론 많이 잡히지만 알이 커지니까 이제 횟감으로서의 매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중이죠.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유월달 접어들면서 아마 매입을 하는데 조금 이렇게 신중하게 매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뭐 돌돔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저도 이렇게 보는 어, 벵에돔인데 들어가서 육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육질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손을 어디서 다치는지도 모르게 다쳐가지고 이렇게 눌리고만 있어도 여기가 아파요. 그래서 조금 어, 움직이는 데 좀 제약이 좀 있습니다. 이해를 해주세요. 고기 한 마리 들기도 힘들다. <laughs> 여기가 아파요. 어. 자, 한번 손질 한번 해봅시다. 요즘 이제 그 우리 조사님들 뱅에도 많이 날끄러 다니시거든요. 매물도나 이쪽으로도 많이 출조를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요 정도 사이즈는 낚시를 자주 다니시는 조사님들도 이렇게 만나보기 힘든 그런 사이즈거든요. 아, 딱 고기가 기름지다. 아, 살 끝장납니다. 어. 아, 기름이 반질반질하죠.
우와.
반은 탈피를 하고 반은 마스카를 해드릴까? 마스카 요청이 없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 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요청, 벵에돔, 긴꼬리벵에돔 처음 드셔보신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갖다가 마스카를 해드리는 게 맞나? 요청이 없어서 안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예, 안, 하, 안 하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가 진짜 좋습니다. 고기가 끝장납니다, 진짜 여러분. 어. 벵에돔 오랜만에 하니까 갈비뼈가 정확하게 어떻게 지나가는지 손이 감각을 좀 까작묻네. 한두 마리 해보면 또 감각이 돌아오겠죠. 고기마다 이 뼈의 구조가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안 하다가 하면 또 어색하더라고.
아까도 제가 요 말씀드렸죠. 요 부분 얇게 점여내는 게 좋습니다. 닦아내는 것보다는 얇게 점여내시면 눈에 보이지 않는, 어, 세균이라든지 기생충 같은 것들을, 어, 따낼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하시는 게 맞고,
이거 몇 킬로 나가는데?
이게 구백 그램. 두 분 드시는 거니까 구백 그램 하면 안 되겠나?
응.
요렇게. 이게 힘이 없어갖고 이거를 잡을 수가 없는데 탈피하기가 힘들더라고, 며칠 동안. 이 두 손가락이 아파요. 그래서 이걸, 아, 조그만 텐션이 가해져도 아파. 어, 이걸 잡아 당길 수가 없는 기라. 예. 당신 해볼래?
뭐 장사하기 싫라 내가 <laughs> 이래갖고 어?
예, 이게 안 돼, 지금 이게, 이게 안 돼가지고.
딱 먹고 놀 팔자인데 찌집을 하고 있노.
아, 이렇게. 깨병처럼 보이겠지만 이게 힘이 없어가지고 당길 수가 없어, 당길 수가 없어, 지금. 오후에 병원 가야 됩니다, 지금.
누가 봐도 깨병 같다.
자, 보시면, 아, 전체적으로 기름이 잘 올라서 좋습니다. 그 힘 뭐 얼마 된다고 그걸 못 당기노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진-, 진짜 아파요. <laughs> 아이고, 뼈를 깎는 고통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요렇게 기름이 상당히 올라서 좋습니다. 뭔 소린데?
고양이 부르는 소리?
아, 어제 손님 구이 하나 해드리려고 참돔을 한 오백 그램짜리 하나 건져놨는데 잠깐 돌아서는 사이에 그 물고 가피는 기라, 저기에. 오늘 파리채로 저한테 두 대 맞았습니다. 물고 갈 거를 물고 가야지. 아, 이거 진짜 못하겠다.
병원을 가볼래?
어, 병원을 가야 되겠다, 오후에. 이걸 못하겠는데 뭐, 어쩌노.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더만 안 괜찮아지네. 요거 해놓고 병원을 갔다 와야 될 거예요.
자, 요렇게. 아따, 고기 기름지다. 맛있겠다, 맛있겠어. 우리 일반 뱅에돔 한 마리 썰어 먹을래? 어? 근데 내가 손이 아파서 못 썰는데 네가 좀 썰면 안 되겠나? 당신이.
싫어. 안 해.
저녁에 뱅에돔 한 마리 먹어보자.
안 먹어.
주사 맞고 와서 좀 확 이렇게 딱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한 마리 썰어줄게. 주사를 한 대 맞고 와야 될 것 같아.
몸뚱아리 안 아픈 데가 없노, 요새.
그러니까
어? 어디다 쓰고 그래가지고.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웃음이 나요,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몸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몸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무리하게 일을 하면 안 돼. 손님이 있어도 어떤 때는 딱 끊고 좀 일찍 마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 어제 하루 쉬면 아, 저 봐라 배불렀다 이런 소리 하니까 실수가 있나. 자영업자들도 사람인데 좀 시감소를 합시다. <laughs> 고기가 진짜 아, 맛있겠습니다. 아, 맛있는 딱 그게 난다. 이제 수온이 조금씩 오르면서 엊그제는 수온이 좀 한 십칠 도, 십팔 도 정도 오르는 것 같더만은 또 엊그제 뭐 비 조금 오고 바람 불고 하니까 또 수온이 좀 쑥 떨어지더라고요. 한 십육 도 이렇게 밑으로 좀 떨어지더라고요. 한 십칠 도, 십팔 도 이상 올라가면 또 이런 뱅에돔 같은 것들은 조금 더 아무래도 좀 구경하기가 확률이 좀 더 높으니까 앞으로는 조금 더, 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도 뭐 부지런히 다녀가지고 좋은 고기 해가지고 여러분들 맛있는 거 드실 수 있도록 최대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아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업의 영역이 아닌 그런 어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경매장 가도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오늘 하나 썰어봤습니다. 상당히 고기가 좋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긴꼬리벵에돔. 아, 고기 지긴다. 손님 한 오 분 뒤에 오실 것 같으니까 냉장고에 잠시 넣어 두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오월도 이제 오늘 오월 삼십일이니까 하루 남았습니다. 어, 내일 모레부터는 감성돔 금어기가 끝나기는 하지만, 뭐 감성돔은 육질이 안 좋으니까 뭐 저희는 쓰지는 않고, 또 저희가 또 잡어 같은 것들도 뭐 이렇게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작은 고기들을 어, 뭐 당분간은 어종이 좀 한정적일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뭐 요즘 뭐 간간히 북발이나, 어, 자바리, 또 벵에돔이나 돌돔 같은 것들 좋은 것들 이렇게 구입해서 팔고 있으니까, 또 농어는 또 앞으로 계속 좋아질 거니까 농어는 꾸준하게 제가 매입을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작년에도 유튜브 영상에다가 오월은 뭐 잔혹한 달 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어, 계절의 어떤 변화를 갖다가 뭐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따라가야 되죠. 어, 조금 더 기다리시면 또 좋은 고기들이 나오니까, 어, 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벵에돔 한번 보여드렸는데 살이 너무 좋네요. 긴꼬리 벵에돔, 어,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벵에돔도 맛있어요. 벵에돔도 맛있는데 벵에돔하고 긴꼬리 벵에돔하고, 어, 외관상 거의 차이도 없고 맛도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어, 비육 상태가 좋으면 상당히 좋으니까 뭐 긴꼬리 벵에돔이든 벵에돔이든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병을 진짜 한번 갔다 와야 되겠는데 이게 안 되네. 예. 살짝 누르면 여기가 억수로 아프네. 어? 뭐고? 그 와중에 이거 모기 물렸나? 그 와중에 또 모기까지 물렸나? 여기가, 여기가 이상하게 아프네. 여기가.
참 가지가지. 근데 진짜 최고다 최고 저거.
안 아파게를 발라보자. 안 아픈지.